인데요?
해가 지고 나면 하나둘 사람들이 모여든다는 바닷가.
깜깜한데 도깨비불처럼 불빛이 왔다 갔다 해요.
도깨비불이요?
밤에 와보세요. 밤에만 볼 수 있어요.
오, 진짜 도깨비인가?
어둠이 짙게 깔리자 듣던 대로 여기저기 수상한 어? 불빛이 나타났는데요.
야, 이거, 이거, 어, 이게 뭐야?
뭐 하세요?
바닥을 두드리는 사람들, 무슨 일 있는 걸까요?
어? 땅에 뭐 있어요?
보물 찾고 있어요, 보물.
보물이요?
보물이요?
예.
보물을 찾는다더니 하염없이 돌만 두드리는데요.
그러게요.
이상한데?
그때
오!
어, 아직 그 코너 아닌데?
어?
시선을 사로잡은 주인공의 정체는?
어?
어이구!
이게 바로 겨울의 보물 개조개입니다.
개조개요?
자갈 밑에 사는 손바닥 크게 커다란 개조개.
어, 이름 마음에 든다.
한 마리에 팔천 원이래요.
그렇게 비싸요?
꽃게 또 야행성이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야행성에 야간 해루질을 하는 거죠.
해루질.
이야, 밤에.
해루질은 썰물 때 약 두 시간 동안만 갯벌에서 개조개를 잡을 수 있는 건데요.
와.
방향을 잘못 잡았나 봐요.
아이고.
아이고, 꽝이야.
열심히 팠는데.
위기의 상황에 나타난 한 사람.
이 친구가 개조개잡이의 달인입니다.
열두 살의 개조개 캐기 고수.
그래요? 달인 친구 되게 젊어 보이는데.
젊은 달인이네요.
예? 어? 어이구!
땅을 두드렸다 하면 개조개가 쑥.
엄청 크죠? 제 얼굴만 해요.
이야.
우와, 어디서 이렇게 잡았어? 야, 너 진짜 고수다.
이렇게 많이?
몇 개야, 몇 개?
팔 년 차인데 이런 건
팔 년 차요?
몇 살부터 한 거예요?
이렇게 두들기면 촉수가 물을 쏘는데 빨리 사라지거든? 그걸 집중해서 봐야 돼요. 한번 두들기시면
오.
진동에 놀라 조개의 촉수가 땅으로 사라질 때 생기는 구멍을 찾는 겁니다.
오.
툭툭 치면서. 어휴, 막 죽네요, 그냥.
고수의 족집게 수업으로 금세 개조개가 한가득 쌓였네요.
야.
이렇게 큰 거 캐면요, 기분이 좋아요.
잡으면 힐링도 되고 바다 보면 가슴이 뻥 터져서 중독된 것 같아요.
그렇죠.
낙지요?
낙지까지.
야행성인 낙지는 돌 밑에 숨어있다 밤이 되면 밖으로 나오는데요.
와, 대박.
겨울철에는 땅속으로 들어가니까 많이 안 나오는 편입니다. 낙지가. 그래도 한 마리 잡아서 기분 좋습니다. 그래도.
아, 그 낙지랑 뽀뽀를.
해루질을 끝내고 직접 잡은 개조개를 맛봤는데요.
아, 이거 제대로네요.
대박. 아, 어떡해.
과연 갓 잡은 개조개의 맛은?
음, 쫀득쫀득하니 아주 맛있습니다. 아.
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.
세상에.
낙지는 통으로 넣어야 제맛이죠.
통째로?
이 맛에 해루질하는 거죠. <laughs> 직접 잡아서 바로 현지에서 바로 먹으니까 더 싱싱하고 맛있잖아요.
아유.
반짝.